안녕하세요. 클레막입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정상적인 플레이와는 상관없이 정말 우연치 않게 버그나 glitch들을 발견하곤 합니다. 콘솔 게임에서 개발자의 의도와 달리 플레이어들이 발견한 의도치 않은 스킬이나 꿀팁 사례는 생각보다 많은데요. 이러한 요소는 게임의 버그에서 비롯되기도 하고 게임 시스템의 한계를 이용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견된 버그나 glitch들은 게임의 새로운 전략이나 유행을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연치 않게 발견된 버그와 glitch들의 몇 가지 유명한 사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마리오 64는 초창기 3D 마리오 게임인 만큼 버그가 정말 많기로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버그 두 가지를 소개시켜드리자면, 먼저 backward long jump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기술로 마리오가 점프할 때 내는 목소리 띠아포를 가져와서 일명 무한띠아포 혹은 무한멀리뛰기 등으로 잘 알려져 있는 버그인데요. 멀리뛰기 동작은 기본적으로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나 모션 중에 뒤 방향키를 입력하면 속도가 느려지는데, 이 감속에는 제한이 없어서 점프 방향과 정반대로 뒤로 움직일 수도 있는데, 초기판에선 마리오가 뒤로 움직이는 속도의 제한이 전혀 없어서 이 뒤로 멀리뛰기를 통해 속도의 제한 없이 뒤로 가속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겨나 버렸고, 이것이 2차적으로 무궁무진한 테크닉과 추가적인 버그를 만들어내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버그로는 속도 초기화 무시 버그로 슬라이딩과 벽에 박기를 단 한 프레임만 하면 이로 인한 속도의 초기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며, 그리고 벽차기를 벽에 박자마자 하면 벽차기로 인해 생기는 속도 초기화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서 스피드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속도 버그들을 통해 게임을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는 속임수로 자리 잡았으며, 이 기술은 마리오 64 speedrun 커뮤니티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에서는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뛰어난 물리 엔진을 통해 플레이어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상호작용을 선사하여 이를 통해 탐험과 전투에 혁명적인 영향을 미친 작품인데요. 이러한 물리 엔진을 이용해서 어느 한 유저가 무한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버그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이를 통해 링크가 패러글라이딩 없이 마치 아무것도 없던 것처럼 공중을 가로질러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으며, 거기다 엄청난 속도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원리는 저도 시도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이 방법을 활용한다면 speedrun을 주로 하는 유저들이나 일반 플레이어들도 드넓은 야숨의 세계를 빠르고 간편하게 탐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스트리트 파이터2는 스파 시리즈 중에서도 유달리 알려진 버그가 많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특정 상황에서 특정 command를 입력하면 게임이 리셋되어 버리는 현상과 가일의 그림자 던지기, 장기에프의 연타 캔슬 공격 등이 있으며 그 밖에도 본작엔 당대의 오락실 소년을 웃기고 올린 유명한 버그가 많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당수의 버그가 오락실에서 일명 체어샷을 부르는 것이었지만 종종 실전적으로 유용하게 사용되었다고도 하는데요. 그러나 대다수의 버그는 확장판격인 대쉬에서 수정되었는데 일부 유저는 이러한 버그도 게임성의 일부로 받아들여서 이러한 요소가 수정된 대쉬를 외면하고 계속 스파2를 플레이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스파2에서는 어떤 버그들이 있었는지 함께 영상으로 잠깐 확인해 보실까요? 포켓몬스터 1세대는 버그가 엄청나게 많기로 유명한데요. 스테디셀러로 오랜 기간 동안 팔린 게임이기 때문에 후기에 나온 팩에서는 버그가 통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1세대 자체가 게임보이의 한계까지 자원을 쓴 게임이기에 버그가 많은 것이므로 유명한 버그는 거의 막히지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포켓몬 시리즈에서 역사상 가장 유명한 버그인 미싱노와 최초의 환상의 포켓몬 뮤의 포획 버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미싱노는 버그로 인해 나타나는 포켓몬으로 포켓몬스터 1세대 게임에서 버그를 통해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인데요.
미싱노라는 이름은 물론 missing number에서 넘버를 줄여 노로 표기한 것을 그대로 읽은 것이며 모습들은 모두 미싱노의 각기 다른 형태들이며 버그에 의해 나타나기 때문에 모습과 성별, 울음소리까지 모두 다르고 등장 시 레벨도 가지각색인데 100이 넘는 경우도 있으며 0일 때도 있다고 합니다. 미싱노를 만나는 방법으로 가장 유명한 것은 산옥시티 노인 버그가 있는데 이 방법은 독특하게 일본판에는 존재하지 않았다가 해외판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종류에 따라 버그 포켓몬을 조우했을 경우 보는 즉시 게임이 멈출 수 있고 최악의 경우엔 데이터가 날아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어서 소개시켜드릴 뮤는 모든 배포 포켓몬의 태초, 시초이자 최초의 환상의 포켓몬이며 공식 포켓몬으로 공인받은 유일한 버그 포켓몬인데요. 게임상으로는 이름만 언급되어 있고 홍연섬 포켓몬 저택의 일기에 의하면 남아메리카 가이아나에서 처음 발견되었다고 하며 1세대부터 최고의 인기를 누려왔던 뮤의 인기는 지금도 여전하며 2016년 한 720번까지의 인기투표 총선거에서 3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뮤는 버그로 처음 존재가 유출된 포켓몬이므로 1세대 게임에서 버그를 통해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며 1세대 당시에도 인터넷이나 입소문 등으로 뮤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널리 알려졌고 버그를 이용하는 만큼 잘못 조작하면 데이터를 날려먹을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뮤에 관한 내용 및 제작사는 이에 대해 일절 책임이 없고 보상해줄 수 없다는 당부사항을 게시해놓았다고 합니다. 만약 뮤를 버그로 포획한다면 스토리에서 잘만 키울 경우 난이도가 대폭 하락하는 경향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사기 포켓몬의 극치를 보여주며 스탯도 all 100이고 모든 기술을 배울 수 있을 정도로 기술폭도 넓을 뿐만 아니라 에스퍼 타입이라 사실상 약점도 거의 없는 사기적인 포켓몬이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콘솔 게임에서 나타나는 의도치 않은 버그들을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영상에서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렸던 버그들 말고도 게임에는 다양한 버그들이 존재하는데 예를 들면 GTA5의 주가 조작 버그와 파크라이4의 코끼리 점프, 그리고 각종 게임들의 아이템 무한 복사 버그 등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냥 무작정 버그를 컨텐츠로 활용하는 것도 재밌지만 디아블로의 아이템 복사 버그처럼 게임 안의 경제를 붕괴시키고 이를 악용하여 논란을 일으키는 버그처럼 안 좋은 방법으로 활용하는 것은 삼가해야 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으며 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재치있는 버그를 댓글로 저에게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